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셀바스AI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기대주하고 자신있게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럼 일월 이일부터, 일월 이일부터죠. 일월 이일부터 과연 주가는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 일월 이일 날 시가가 만 구천칠백이십 원이었는데 일월 오일 날 종가가 이만 이천이백 원이었습니다. 자, 십이 점 오팔 퍼센트 상승을 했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천만 원 투자를 했다. 그러면 사 거래일 만에 천백이십오만 원이 됐을 겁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이천이십사 년 기대주기 때문에 앞으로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죠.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에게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저에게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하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셀바스AI 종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매매를 하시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바로 그렇죠. 종목 선정, 매수, 매도의 타점 잡기입니다. 그죠? 이 세 가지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기대주 이십 선을 선별하여서 여러분에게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안 보셨다고요? 정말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정말 정말 고르고 골라서 이쪽 테마 저쪽 테마 이쪽 산업군 저쪽 산업군 다 뛰어다니면서 앞으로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선별하여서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이라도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안 보셨다고 하신 분들 지금 제가 두 종목 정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익이 어떻게 나고 있는지. 자, 첫 번째로 제이와이피 엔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 이천이십사 년 시크릿 종목에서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천이십사 년 기대주 제이와이피 엔터 이 영상에도 올려드렸죠. 자, 이럴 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이제까지 엔터주들과는 분명히 다른 수익 구조를 만들고 있다. 회사가 본연의 일로 돈을 벌어야지 주가도 상승한다. 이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제이와이피 엔터 일월 이일 날 시가가 십만 원이었습니다. 일월 오일 날 종가가 십만 오천사백 원이었어요. 무려 오 점 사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오 점 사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오를 수 있는 우상향의 흐름을 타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데도 안 보시겠습니까? 지금 당장 보러 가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뭡니까? 이천이십사 년 기대주 두 번째 셀바스 에이아이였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 지금 이렇게 하면 내년 수익은 따놓은 당상 이렇게 제목을 달아드렸죠. 자, 일월 이일날 시가가 얼마였습니까? 만 구천칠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자, 일월 오일날 종가 이만 이천이백 원, 무려 십이 점 오팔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얼마 됐는데 십이 점 오팔 퍼센트입니까? 무려 사 거래일 만에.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천만 원을 투자했다. 그럼 사 거래일 만에 얼마? 천백이십오만 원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이와이피 엔터나 셀바스 에이아이 종목은 선정해 줬는데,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투자를 하라고 말해 줬는데, 이게 장중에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어디로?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 카톡방에서는 이 종목에 대해서 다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장중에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에게 소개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인데 안 오실 겁니까? 지금 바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 내가 혼자서 수익 내기 너무 어렵다 하신 분들 지금 바로 오세요. 왜? 종목 선정부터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장 마감 후에 아무리 여러 군데 찾아봐도 필요가 없습니다. 장중에 여러분들께서 진짜로 대응하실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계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정보 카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바스 에이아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는 우선 간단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렇게 뭐 중요한 기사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전체적인 흐름만 파악하기 위한 거니까 간단하게 살펴보고, 우리가 차트상에서 주가가 과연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주가가 훨훨 나른다, 뭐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다. 그리고 실적 개선세가 솔솔 나타나고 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씨이에스 이공이사 관련해 가지고 여기서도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기반 푸드 생태계가 열린다. 뭐 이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케이티도 에이아이 기술로 지니, 에이치디 현대도 구글 클라우드 손잡고 에이아이 플랫폼을 구축한다. 올해도 내년에도 숨가쁜 에이아이 시장이다. 그죠? 그래서 서로 주도권 싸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경쟁이 치열할 것이다. 뭐 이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셀바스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게 이 지금 현재 분명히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하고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왜 여기서 오늘 음봉을 맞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여기에 보면요. 여기에 보면 하락갭이 있습니다. 하락갭이 있는데 하락갭이 딱 걸려 있어요. 하락갭이 딱 걸려 있어서 여기서 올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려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거래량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거래량이 상당히 필요한데 여기에서 하락갭이 있었던 거래량이 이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돌파하려고 하는 거래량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조금 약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뭐 오전까지 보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좀 붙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점점점 어, 붙어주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도 쉽사리 붙어지지 않겠지만 이럴 때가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할 기회다 생각을 합니다. 이 앞에 제가 일월 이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사 거래일 만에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들어냈죠. 십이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에너지를 응축하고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하락 갭이라는 그 부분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좀 필요한데 지금 현재 거래량들이 조금씩만 더 서준다고 하면은 분명히 돌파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만 삼천 원만 넘어서면 충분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셀바스 에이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셀바스 에이아이 중간중간에 여러분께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 어, 이게 장 끝나고 나서 대응하려고 하니까 뭐 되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중에 매수도 하고 매도도 하고 홀딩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좀 어려우시면 그냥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려우신데 그냥 혼자 하지 마시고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무료 정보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무료 정보 카톡방에는 여러 가지 다른 종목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하루에 하나에서 두 종목밖에 추천 안 해드려요. 단기 스윙 종목만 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검증을 어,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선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아, 나하고 궁합이 맞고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 주는구나 하시는 분들은 바로 저하고 친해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 번 보내시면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종목 두 종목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도 보유하고 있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종목, 그 종목 여러분들이 분명히 관심을 가지셔야 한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엘에스 머티리얼즈입니다. 엘에스 머티리얼즈 언제 샀죠? 일월 이일 날 매수를 했습니다. 일월 이일 날, 일월 이일 날 오후 두 시 십일 분에 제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얼마?
매수가 사만 사천구백 원에서 사만 오천 원에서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손절가 제시해드렸고 일 차 목표가 오만 천 원까지 갈 수 있다 제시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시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들어섭니다. 자, 일월 삼일은 어떻게 됐습니까? 엘에스 머티리얼스 벌써 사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단 하루 만에 사 퍼센트 수익 구간이에요. 그것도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입니다. 어제 두 시 십일 분에 말씀드려서 매수를 했는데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이 되니까 벌써 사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었다는 거죠. 자, 일월 사일은 어떻게 됐습니까? 일월 사일 날 벌써 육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었다는 거죠. 그죠? 오후 한 시입니다. 자, 그래서 사만 팔천이백 원도 끝났냐? 아닙니다. 사만 팔천이백 원을 넘어서는 거기에서 끝났죠. 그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현재 사만 구천칠백 원까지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 번째 종목은 지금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나 답답하기 때문에 제가 카톡방으로 옮겨왔습니다. 자, 매수 구간 충분히 주고 있는 종목이고 매수 가격대 벗어나면 매수 금지입니다. 자, 지금 현재 어떤 어떤 종목 수익 중입니다. 만일 오늘 도달하면 오늘 매도합니다. 이렇게 남겨드렸어요. 자, 그리고 장중에는 이렇게 장 마감 시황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제가 문자로 남겨드리는 것보다도 영상으로 남겨드리는 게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장중에 어떻게 대응하라 하는 것도 영상으로 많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영상으로 보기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따로 문자로도 드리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많이 남겨드리고 있어요. 특히 장 초반, 그 다음에 장 마감 시황 때는 꼭 남겨드리고 있다는 거 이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두 종목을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무료정보 카톡방에는 앞서서 본 것처럼 장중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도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떤 종목이더라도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십시오. 제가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을 간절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